그냥 연애 저랑 해요. 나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송이 뭔지 알아?
응. 몰라.
스위스로의 첫 데이트.
어...
알아? 모닝콜 없이도 눈이 번쩍 라라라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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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, 안에서 쳐다보니까.
이상, 왜 이상해?
아, 아니, 느낌이 아, 앉아있어. 내 거 찍고 싶어요.
좋아, 좋아.
음, 전 그거. 우선 그거가 wishlist. 원하는 포즈 같은 거 있나요? 이거 알지?
그렇게 찍자. 지금 괜찮지?
아, 각자의 얼굴에?
어.
아, 그럼. 이거야, 이거야?
이거. 이렇게?
응.
아이, 귀엽다.
제연도 많이 편해졌다. 오.
제연아, 너 취하니까 더 매력있다.
뭐래, <laughs> 난 취했어. <laughs>